어머머머머, 무거워요 안 무거워요? 역시 구더기 미끼로 잡았다. 와와와, 들어줄까 들어줄까 들어줄까. <laughs> 와, 동영상 들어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군위 위천, 여기는 군위 위천 특파원 강가에 나왔습니다. 여기 강가는 대물나라 앞마당 강가 되겠어요? 대물나라 특파원이, 우량 특파원이 몇천 명이 있잖아. 매일매일 활동해요. 그 몇천 명이 분산돼서. 와, 들어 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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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어. 군위 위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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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쳐 미쳐 미쳐. 와, 오랜만에 소원풀이 했네. <laughs> 아니, 저번 옛날에 목골 잠수교에서 잡던 그거네. 이야, 이야, 이거 고기 크다. 이거는 이거 또 다르네요. 포인트나. 군위 위천의 포인트가 억수로 많아요, 여러분. 고기만 보아도 이거 어디 건지 알거든요. 저는 하도 봐가지고. 야, 이거 100마리 돼요? 100마리, 100마리. 부산에서 오겠다, 서울에서 오겠다, 거제도에서도 온단다. 지금.
요거 한 놈 크다 저거.
지금 거제도에서도 온단다. 와, 또 거제도에서, 부산에서, 서울에서 뭐 장고기 잡으러 온단다. 아, 참 미치겠다 진짜. 와, 좋다는 얘기입니다. 이거 장고도 아닌데요. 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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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5월 21일, 5월 20일 군위 위천 위천의 역강, 군위 위천의 역강. 감사합니다. 우리 김조사님의 좋아요.